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의 영상은 반다이에서 발매한 에이치지 육십분의 일 스케일 프라모델, 붙임성이 좋은 에이아이 R이 서포트하는 사가라 소스케 전용 암슬레이브 아바레스트에 대해서 알아볼까 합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구월부터 이천십 년 팔월까지 총 스물세 권의 라이트 노벨로서 결실을 맺고 연재 도중 연재 종료가 된 뒤에도 애니메이션 및 게임에서 등장해 많은 팬층을 보유하고 있는 작품 풀메탈 패닉 시리즈에서 등장하는 암슬레이브 중 하나입니다. 블랙 테크놀로지의 산물이자 현대전에서는 상종할 수 없는 무장 람다 드라이버를 탑재하고 있기 때문에 고위협군에 해당하는 아말감의 암슬레이브들을 상대로 유일하게 유효타를 먹일 수 있는 몇 안되는 암슬레이브로서 활약합니다. 애니메이션을 시작하고 종료된 지는 꽤 됐지만 풀메탈 패닉 사 기였죠. 일 기, 풍호투, 세컨드 레이드, 그리고 이제 인비지블 빅토리로 해가지고 총 네 개의 애니메이션이 나왔는데 인비지블 빅토리에서 나왔던 형태로 하여금 프라모델로 발매했다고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얼굴이라던가 이제 상체, 그리고 이제 어깨, 팔 부분, 그리고 이제 허리라던가 허벅지, 그리고 이제 길쭉해지는 다리까지 그래도 각져 있는 형태 자체가 그렇게 많이 나쁘지는 않다. 오히려 메카닉스럽게 훨씬 더 잘 나타나졌다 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굉장히 놀라웠던 부분이란다면 역시 색분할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노란색 부분들은 확실하게 파츠 분할이 되어 있었고요. 사실상 이렇게 흰색, 연회색, 군청색 이런 식으로 컬러가 전부 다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런 부분들을 전부 다 파츠 분할로 만들어냈더라고요. 특히 이제 어깨 같은 경우에는 노란색, 흰색, 연회색, 그리고 이제 군청색의 느낌을 잘 살려냈다 라고도 말씀드릴 수 있다시피 색분할이 아주 깔끔하게 되어 있었습니다. 특히 이런 부분은 이제 등 쪽에서도 잘 살펴볼 수 있었는데 현재 파츠 하나, 파츠 둘, 파츠 셋, 그리고 이제 뼈대 파츠 네 개로 해서 등 파츠 자체를 구현화시키고 있습니다. 나중에 이 등 쪽 파츠 같은 경우는 람다 드라이버가 전개가 됐을 때 날개가 쭉 하고 펴져 나오는 부분인데 그런 부분들까지 파츠로 확실하게 잡아냈다. 야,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진짜 잘 만들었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다양한 파츠 분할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스티커가 쓰이는 곳이 그렇게 많이 있지 않습니다. 일단 눈동자 부분 같은 경우는 당연히 스티커 실을 사용하고 있었고요. 그리고 골반 부분에 현재 보고 계시는 이 부분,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위쪽과 아래쪽의 색상이 약간씩 다르지만 스티커를 활용을 했고요. 뒷스커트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들어서 살펴보게 되면은 흰색 부분이 전부 다 스티커 실이라는 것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스티커가 들어가는 부분은 뒷스커트, 앞스커트, 그리고 이제 눈동자 정도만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풀메탈 패닉이라는 작품을 굉장히 좋아했던 팬이었던 터라 이렇게 또 암슬레이브의 손 자체가 정말 인간형에 굉장히 많이 닮아 있어요. 다만 이제 안쪽을 보게 되면은 물갈퀴 형태의 파츠들이 아직 남아있는 걸 볼 수 있는데, 이런 것 같은 경우는 이제 아트나이프를 통해서 살짝살짝 만져주시게 되면은 확실하게 다 뗄 수 있으니까 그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뒤쪽을 보더라도 야, 진짜 암슬레이브의 느낌 잘 살려냈죠. 그리고 다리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길쭉하게 뻗어나와 있는 모습이 아주 보기가 좋았습니다. 어, 개인적으로 이렇게 쫙 하고 뻗어나와 있는 다리이기 때문에 조립할 때 은근히 파츠가 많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렇게 파츠량도 없을 뿐더러 굉장히 쉽게 조립할 수 있었기 때문에 어라? 의외인데? 라고 생각할 정도였습니다. 그리고 어깨 위쪽을 보게 되면은 홈이 네 개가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아마 이 부분 같은 경우는 긴급전개 부스터를 착용하기 위한 그런 부분이 아닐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긴급전개 부스터 같은 경우도 이제 발매가 되었기 때문에 또 끼울 수 있는 날이 온다면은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외로도 이렇게 얼굴을 쫙 하고 빼게 되면은 내부 콕피트까지는 재현이 되어 있진 않지만 그래도 콕피트 기능 자체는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원작상에서도 목을 이렇게 쭉 하고 뻗어내서 내부에 소스케가 타고 내리는 모습들을 세컨드 레이드 마지막 장면에서 봤기 때문에 상당히 재밌었던 부분이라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 자, 그럼 이어서 가동에 대해서도 한번 살펴볼까 하는데요. 일단은 가동을 보여드리기 앞서서 일단 포징 하나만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포징을 보게 되면은 이 친구가 대략 어느 정도까지 가동을 할 수 있을까라는 거에 대한 척도가 세워지실 것 같아요. 자, 먼저 보여드릴 포징 같은 경우에는 고관절 기능을 최대한 활용해서 이런 식으로 체조하는 형태로도 충분히 가동이 가능하고요. 골반이 아래쪽으로 내려오는 기능을 통해서 좀 더 멋진 포징들을 많이 취해줄 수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다리를 모아서 쭉 앞으로 튀어나간다라는 느낌으로 어, 구현을 시켜줄 수 있습니다. 가동률 자체가 상당히 좋습니다. 만져봤을 때 대부분의 포징이 다 되더라고요. 특히 이제 앞바다리라고 할 수 있는 그런 앉아 포징까지도 전부 다 구현이 가능하다 보니까 간략하게나마 이런 식으로 액션 포징이 된다라는 부분을 어, 말씀드리면서 하나씩 좀 더 살펴보도록 합시다. 먼저 목가동 같은 경우는 볼관절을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좌우측으로 휙휙 올라가고요. 위아래로도 충분히 숙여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전에 봤던 콕피트 해치 덕분에 고개를 아래쪽으로 조금 더 숙여줄 수 있어서 액션 포징을 취할 때 아래쪽으로 바라볼 수 있게끔 충분히 내려오는 모습 살펴볼 수 있겠습니다. 이어서 어깨, 어깨 장갑 같은 경우는 따로 어, 구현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깨가 따로 움직이는 것을 볼 수가 있겠고요. 그렇기 때문에 쭉 올라오는 모습 살펴볼 수 있습니다. 다만 이제 내부에 폴리캡을 쓰고 있는데 폴리캡이 안쪽으로 좀 말려 들어간다는 느낌이 없잖아 있어요. 내부로 이렇게 들어간다는 느낌인 거죠. 그래도 앞쪽으로 쭉 하고 뻗어나오는 일 차 관절이고요.
이쪽 이 어깨 장갑 자체가 함께 나오는 기믹이 있습니다. 그래서 반대편까지 아주 크게 넘어가는 모습을 살펴볼 수 있겠죠. 반대편 어깨까지 닿는 모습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어, 총을 견착하는 모습들 아주 적절하게 될 겁니다. 그리고 팔꿈치 같은 경우는 이중관절입니다. 그래서 아래쪽에서 하나, 그리고 이제 위쪽에서 둘로 해서 거의 완벽하다시피 접히는 모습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엄청나게 접히죠. 근데 이게 또 접히는 것도 접히는 건데 반대편 뒤쪽으로도 쭉 하고 펴질 수가 있어요. 아예 뒤쪽 장갑이 이두와 붙는 모습을 볼 수 있기 때문에 팔을 쫙 하고 편다라는 느낌까지도 어, 살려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손목 같은 경우는 당연히 볼관절이죠. 이어서 허리 같은 경우에는 볼관절을 씁니다. 사실 이쪽도 이제 폴리캡을 쓰고 있는데 폴리캡과 플라스틱이 맞닿기 때문에 폴리캡이 약간 무리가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없잖아 있습니다. 그래서 허리 같은 경우는 쉽게 달 수 있으니까 조심해서 만져주시길 바라겠고요. 앞뒤 가동 정도 있고 회전만 가능하다라고 인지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고관절 같은 경우는 앞서서도 봤지만 관절 기믹이 아래로 내려오는 기믹이 있습니다. 자, 요렇게 말이죠. 그래서 무릎 환자도 굉장히 쉽게 되니까 어, 무릎 환자 꼭 한번 해보시길 바라고요. 어, 이렇게 아래쪽으로 내려준 상태에서 발을 쭉 하고 들어올려주게 되면은 정말 엄청나게 크게 올라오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진짜 좋더라고요. 그죠? 그리고 이제 뒤쪽으로도 스커트를 젖혀서 넘어가는 모습들 살펴볼 수 있었고요. 다만 이제 옆쪽 가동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고관절을 내려주게 되면은 완벽하게 넘어가는 모습을 볼 수 있지만 고관절 기믹을 사용하지 않았을 때라면은 어, 그렇게 크게 움직이지 못하는 것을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움직여줄 때는 충분히 고관절 기믹 사용하셔서 움직여주시길 바래요. 자, 그리고 무릎 가동 같은 경우도 하나, 둘로 해서 엄청나게 크게 접히는 모습 살펴볼 수 있었고요. 발목 같은 경우는 약간 부자연스럽다라는 느낌이 없잖아 있어요. 뒤쪽에만 가동축이 있어서 어, 좌우 가동 같은 거는 잘 되지만 뭐랄까 조금 더 역동적이게 발을 살짝 틀어주고 싶은데도 틀어주지 못하는 그런 관절을 쓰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조금은 아쉽더라고요. 아예 그냥 볼관절을 사용했으면 얼마나 좀 더 좋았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각도가 그래도 어느 정도 잡혀줘야 되는데 각도가 안 잡히니까 골반을 틀어야 되더라고요. 네, 조금 아쉬웠습니다. 자, 그럼 마무리로서 옵션 파츠들, 무장과 람다 드라이버 기동을 한번 살펴볼까 합니다. 먼저 살펴볼 것은 단분자 커터입니다. 단분자 커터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칼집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겠고요. 칼집을 벗겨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단분자 커터가 나오는 것을 볼 수 있겠죠. 은색으로 위쪽 부분들을 도색을 해주게 되면은 조금 더 예쁠 것 같아요. 역시 날 부분에 은색이 있어야지 조금 더 멋이 사는 것 같죠. 그죠?
이 단분자 커터 같은 경우에는 아바레스트의 허벅지 쪽에 마운트를 시켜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조인트를 통해서 마운트를 간단하게 시켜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입에다 물 수 있는 대전차 대거가 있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바레스트 특유죠. 대전차 대거를 물고 있는 형태로 파츠가 나왔습니다. 어, 이 파츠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바레스트 쪽에다가 바로 물릴 수 있기 때문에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아바레스트의 양옆에 있는 군청색 파츠를 전부 다 분리를 해줍니다. 자, 이렇게 하면 대전차 대거를 물고 있는 아바레스트가 완성됩니다. 자, 그리고 소스케가 가장 많이 활용했던 무장, 복서 산탄포입니다. 그래서 앞쪽에 있는 이 장전 부분까지도 위아래로 움직여줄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이제 견착대 같은 경우에도 최대한 뒤쪽으로 돌려서 어, 아예 견착시킬 수 있게끔 가동이 됩니다. 사실 근데 작중 내에서는 이렇게 견착 같은 건 잘 안 했고요. 그냥 한 손으로 펑펑 쏜다라는 느낌으로다가 굉장히 자주 활용을 했었죠. 그리고 복서 산탄포 같은 경우에는 손에다 쥐는 경우도 많았지만 뒤춤에다가 어, 장비를 시켜두는 경우가 되게 많았습니다. 그래서 이 뒤쪽에 있는 파츠를 분리를 시켜주시고요. 복서를 장비할 수 있는 파츠를 끼워주신 다음에 그대로 복서를 넣어주면 되겠지만 장전 손잡이를 뒤쪽으로 최대한 당겨주신 다음에 그대로 밀어 넣어주시면은 깔끔하게 수납되는 것을 살펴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오리지널 무장이라고 볼 수 있는 그라츠만 리허라고 하는 무장이 있는데, 이 무장 같은 경우는 이제 차후에 살펴볼 수 있는 엠 나인들에 들어가 있는 옵션 파츠들 몇몇 개 끼워서 조금 더 장신의 라이플 형태로도 변형을 시켜줄 수 있습니다. 그건 이제 엠 나인 때 한번 보도록 하자고요. 그리고 무장손도 한 세트씩 부속이 되어 있으니까 어, 무장손을 통해서 각 장비들을 맞춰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전 무장 전부 다 착용시켜줘봤고요. 이제 람다 드라이버만 남았네요. 람다 드라이버 기동을 위해서는 현재 보고 계시는 파츠가 각각 한 세트씩 필요합니다. 좌우측에 전부 다 붙기 때문이죠. 먼저 어깨 파츠를 교환하기 위해서는 이쪽 군청색 파츠를 아래쪽으로 내려주시고요. 위쪽에 있는 흰색 파츠 하나, 둘, 셋을 전부 다 분리시켜줍니다. 하나, 둘, 셋 전부 다 분리시켜주신 다음에 자, 이렇게 어깨용 마운트로 되어 있는 파츠가 하나 보이실 겁니다. 이 파츠에다가 앞서 봤던 흰색 파츠들을 전부 다 끼워줄 거예요. 먼저 이 번 파츠를 대각선으로 하여금 밀어서 끼워주시고요. 그리고 삼 번 파츠를 그대로 뒤쪽에다가 끼워주세요. 자, 그리고 일 번 흰색 파츠와 이렇게 기다란 파츠 하나가 있습니다. 흰색 파츠 안쪽을 보게 되면 홈이 있고요. 이 홈 쪽에다가 파츠를 연결. 그리고 아까 전에 만들어놨던 파츠와 이 파츠 각 사이를 연결해서 밀어서 끼워주세요. 자, 그리고 다시 어깨로 돌아와서 어깨 파츠를 장착을 시켜주게 되면은 그대로 람다 드라이버가 기동되고 있는 어깨 파츠로 변형이 됩니다.
그리고 나머지 등 파츠가 있는데 이 등 파츠 같은 경우는 위아래를 전부 잘 확인하셔야 됩니다. 짧은 쪽이 위쪽이고요. 긴 쪽이 아래쪽이니까 잘 보시고서 이제 날개로 전개될 친구도 똑같이 위아래 잘 보시고 파츠를 끼워 맞춰주시면 됩니다. 자, 일단은 위쪽에는 연회색부터 하나씩 연결을 해서 끼워주시고요. 그래서 이렇게 한쪽은 람다 드라이버가 전개되어 있는 형태로 만들어 봤고요. 반대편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 람다 드라이버가 전개되지 않은 형태로 구현을 시켜봤습니다. 어, 솔직히 람다 드라이버라는 그 장치 자체만 놓고 본다면은 전부 다 전개해줘야 된다라는 것도 아주 좋은 부분이긴 하지만 또 이렇게 반반으로 전개해놨을 때 또 다른 멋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취향에 맞게끔 전개해주시면 좋을 것 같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영상은 반다이에서 발매한 에이치지 육십분의 일 스케일 프라모델, 미스릴의 유일한 람다 드라이버 탑재기이자 수많은 활약을 선보였던 암슬레이브, 풀메탈 패닉 시리즈에서 등장하는 암슬레이브 아바레스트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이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라비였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이!